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노터스 최근에 이렇게 무상증자로 단기간에 엄청나게 급등을 했습니다. 원래 2,000원짜리였던 주식이 무상증자를 시행을 하면서 단기간에 43,000원대까지 거의 20배 가까이 급등이 나왔었죠. 자, 그 이후로 계속해서 내리막길을 걷다가 최근 이렇게 다시 한번 수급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앞으로 더 갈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재료들 여러분들 오늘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덤으로 가격 전략까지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선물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바닥권에서 수배, 수십 배 급등할 수 있는 이 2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아직도 안 오른 종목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까지 선물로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얻어가실 수 있는 부분들 전부 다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네, 최근에 이렇게 계속해서 양봉을 터트려주는 이유, 그리고 오늘만 해도 무려 2천억 가까이 거래대금이 이렇게 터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2천억이라는 규모 어마어마한 돈이죠. 지금 시장에서 제대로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거고, 바로 우리 세력들과 큰 손들이 개입된 엄청난 금액의 규모입니다. 자, 그들이 그러면 도대체 여기서 왜 들어오고 있느냐, 여러분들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을 하셔야겠죠. 네, 바로 이 반려동물 시장이 현재 급격하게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길에서만 봐도 무려 5년 전만이랑 비교했을 때도 최근에 이 반려동물을 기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지셨더라고요. 이에 따라서 이 노터스 반려동물 의약품 관련 기업이기 때문에 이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이 규모에 대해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에 따라서 올해 역대 최대 실적이 기대가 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역대 최대라는 말 절대로 쉬운 게 아니죠. 여태까지 매출을 냈던 것 중에서도 최고다라는 거기 때문에 주가는 결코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겁니다. 자, 이에 따라서 세력들의 수급이 포착이 됐다라는 거고요. 지금 현재 이 큰 손들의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이전부터 지금 계속해서 준비를 해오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한번 급등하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이렇게 점상한가 만들면서 계속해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 꼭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며칠 전에 이렇게 노터스 종목 추천 받아가신 분들은 지금 단기적으로 우선 1차적으로 10%에서 12% 정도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자, 5,200원에 제가 말씀드렸고요. 이렇게 바운더리 잡아드렸습니다. 목표가 6,000원, 손절가 당연히 있어야겠죠. 네, 이런 투자 포인트로 인해서 드렸고요. 자, 12월 5일 5,200원에서 300원 충분히 구간이 왔었습니다. 이렇게 2거래일 정도 조정을 받다가 오늘에서야 드디어 목표가 달성을 했죠. 6,500원 근방까지 올라갔지만 네, 여러분들 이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항상 욕심을 내지 않고 목표가를 철저하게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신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 오늘 어디까지 갈지 절대로 알 수가 없어요. 이걸 안다라고 하면 그건 이제 사기에 가깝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목표 수익률을 정확히 잡고 진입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문자 이렇게 받아가신 분들은 네, 오늘 이렇게 10%, 12% 정도가량 수익을 보셨을 건데 네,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때 못 받아가신 분들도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 조정 나오고 또 추가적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 2차 가격 전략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참여 방법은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이렇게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앞으로 노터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 네, 정확하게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렇게 정보만 빼가시고 구독, 좋아요도 없이 그냥 이탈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이 저희 구독자님들의 한해서만 이렇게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별로 어려운 거 아니시잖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렇게 소중한 정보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앞으로 10,000원 이상도 갈 수밖에 없는 이유. 네, 바로 노터스는요, 이 비임상 CRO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CRO 기업, 바로 이 수탁기관이죠. 이에 따라서 실험 동물을 연구 대행을 해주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 동물 의약품을 만드는 기업들이 많이 의뢰를 하기 때문에 이 반려동물 시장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번에 노터스에서 이 개밥왕이라는 브랜드를 인수를 했습니다. 자, 이 개밥왕이 뭐냐? 바로 이제 강아지 사료를 판매를 하는 이제 쇼핑몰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만큼 지금 직접적으로 이 반려동물 시장이 커짐으로써 네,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반려동물 시장이 현재 6조 원까지 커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2015년만 해도 1조 9천억에 불과했던 것이 지금 3조 4천억, 지금 올해까지 보면은 거의 5조 원까지 된다라고 하죠. 그리고 앞으로 6조에서 7조까지도 성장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반려동물과 관련된 의약품, 사료, 네, 그리고 이제 의료기술까지 전부 다 이 요구 수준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네, 특히 강아지 영양제도 여러분들 나온 거 알고 계시죠? 그만큼 이 반려동물이 사용할 수 있는 이 용품이라든지 사료들도 점점 좋아지고 있고, 그리고 사람처럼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의학기술도 굉장히 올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이 의약품 개발에 몰두하는 우리 바이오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의약품 개발은 그냥 회사에서 연구해서 출시한다고 만들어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 사람 몸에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임상을 거쳐야 되죠. 그런데 여러분들 임상을 한번 거치기 위해서 연구하는 기간만 최소 5년이고요. 많이 걸리면 10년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라는 단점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비임상을 전문적으로 하는 이 노터스에 대한 수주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노터스 비임상 CRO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비임상은 말 그대로 임상 들어가기 전에 이 개발하고 연구하는 단계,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요 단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맡기면 편하죠. 이걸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최근에 이 노터스를 찾는 바이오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대부분의 바이오 기업들 실적이 어떻죠? 대부분 이 투자는 많이 하는데 성과를 내기 어렵기 때문에 4년 연속 영업이익 적자가 허다합니다. 하지만 이 노터스는 매출액이 이렇게 매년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계속해서 개선이 되고 있죠. 자, 여러분들 이 무상증자 관련 이슈들이 왜 이렇게 최근에 크게 작용을 했냐? 바로 이 무상증자를 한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어떠한 대가 없이 주주들에게 주식을 무료로 나눠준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실적이 좋지 않고서는 진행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무상증자를 시행하는 기업들은 대부분 이 성장성이 굉장히 높은 기업이다라는 어떠한 반증이기 때문에 무상증자 한번 이슈 이후에 주가가 급락하고 나서 다시 한번 바닥을 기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지금 노터스 역시도 이번 6월 달에 아까 20배 급등을 했을 때 이 무상증자 이슈로 갔었죠. 이제 이 무상증자 테마는 끝났기 때문에 지금부터 보셔야 될 것은 이 기업에 대한 성장성과 전망이다라는 겁니다. 자, 영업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죠. 비임상 CRO에 대한 수요 앞으로 반려동물 시장이 커지면서 수주도 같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올해랑 내년이랑 2024년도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노터스 무상증자 보고 들어오셨으면 정말 잘못된 거예요. 그건 이미 끝났습니다. 이번 6월 달에 끝났기 때문에 지금부터 보셔야 되는 거는 실질적으로 이 노터스의 주가에 반영될 수 있는 기업 가치다라는 거죠. 네, 세력 큰손. 굉장히 뻔한 패턴을 만들어요. 항상 이렇게 무상증자 이슈로 띄워놓고 주가를 엄청나게 급락을 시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하는 게 바로 이 고점에서 달라붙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을 계속해서 여기서 지금 받아먹고 있다라는 거고요. 지금 거의 폭등에 임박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과거에 상한가 한번 터뜨려주고 다시 한번 또 매집이 들어갔죠. 아직까지도 네, 물량 매집이 좀 덜 된 것 같습니다. 자, 오늘에서야 본격적으로 이제 띄우기 시작을 하는데 추후에 조금 조정 나오다가 이제 완료가 되면 다시 한번 네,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무상증자처럼 순식간에 급등을 이렇게 단기간에 하지는 않겠지만 최소한 10,000원 이상, 15,000원 이상의 가치는 충분히 있는 기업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최근에 이 실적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어요. 내년 3월에는 이제 상장 폐지 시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테마 좋다고 해서 들어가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재무적인 부분들이 안정성이 검증이 된 회사들, 그리고 이에 따라서 이 전망과 재료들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 주가도 비례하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괜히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뭐 2천억, 3천억씩 터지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 또 놓치시면 결국에 고점에서 물리실 수밖에 없겠죠. 네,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7205-2725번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문자 보내주셔서 많은 정보 그리고 가격 전략까지 꼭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네, 가끔 영상이 좀 지난 것 같다라고 하셔서 문자 보내기 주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영상의 업로드가 계속해서 돼 있다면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아직 유효한 거기 때문에 그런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매수, 매도 타점이 유효하지 않으면 영상이 올라가질 않기 때문에 네, 보시는 대로 그냥 편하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세력들은 이런 것들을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개인들의 물량을 계속해서 바닥에서부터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여러분들은 당연히 이 기관 큰 손들한테 이 자본력으로 이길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노터스, 이 비임상 수주가 어디까지 늘어나고 이에 따라서 반려동물 시장에서 얼마나 큰 파이를 차지할 수 있을지 이 수치적으로 여러분들 정확히 알고 가신다면, 자, 그들과 비슷하게 들어가고 빠져나오는 전략 가능하다라는 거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이런 것들 다 가능하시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이 리포트까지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7205-2725번으로요. 노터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PDF 파일까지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박 종목 하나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이제서야 저점을 찍고 올라옵니다. 바로 2차전지 장비주이고요. 여러분들 여전히 2차전지에 대한 이슈는 살아있다라고 우리가 명확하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 그렇다면 2차전지 관련주로 돈을 벌려면 결국에 여러분들이 이 순서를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어떤 순서냐? 바로 돈의 이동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정확히 아셔야 된다라는 건데, 우리가 지금 전기차 생산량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은 뭐 지나가는 사람들도 다 알고 있죠. 자, 그렇다면 주식시장에서의 흐름을 봐야 되는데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완성차 업체들이 이제 우상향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완성차를 늘리겠다라는 계획만 있으면 안 되겠죠. 당연히 이에 따른 배터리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 배터리 완성차 업체들이 다시 한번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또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소재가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 소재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죠. 그런데 이 소재 자체도 부족하기 때문에 이를 재활용할 수 있는 이 폐배터리 관련주들 쪽으로 수급이 옮겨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 소재인 리튬 값이 또 폭등을 하자 리튬 관련주들이 계속해서 고공행진을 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이 리튬 관련주들이 이제 쉬어갈 때 내년부터 공급 안정화가 돼서 가격이 폭락할 때 어디로 돈이 이동할 것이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네, 2차전지 관련주 중에서도 유일하게 아직 안 오른 게 바로 장비주다라는 겁니다. 자, 2차전지 장비 아직까지도 올라가지 않고 있다라는 거. 자, 여러분들 대부분의 지금 2차전지 관련주들 바닥권에서 수십 배 급등을 했죠. 그리고 신고점을 갱신을 하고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는데 이와 반대되는 패턴이 바로 이 장비주들이다라는 겁니다. 신고점은커녕 이제서야 신저점을 갱신을 하고 바닥을 탈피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끽해봤자 10%, 20%밖에 안 올랐다라는 거예요. 자, 2차전지가 여태까지 순서대로 이렇게 올라왔다라는 것을 감안해본다면 앞으로 이 장비가 2차전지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남들이 관심이 없을 때 주식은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뭐 경동인베스트, 하이드로 리튬, 금양 엄청나게 올랐던 이제 2차전지 관련주들 있죠. 이런 것들도 사실 초기에 10%, 20% 올랐을 때는 아무도 관심 없었습니다. 종목명도 모를 정도로 사람들이 관심도 없다가 이게 지금 저가에서부터 10배, 5배 이렇게 오르니까 지금 관심을 가지시는 거거든요. 근데 주식은 원초적인 게 당연히 고점에서 사는 것보다 저점에서 산 사람들이 유리하다라는 거고, 이때 당시에 매수한 사람들이 결국 5배, 10배 수익을 봤다라는 겁니다. 물론 지금도 이렇게 반등 나오면서 20, 30% 수익 볼 수 있겠지만 결국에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이 급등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결국 지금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시작하는 종목이 훨씬 더 좋다라는 거고 유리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에 따라서 여러분들 바로 알고 가셔야겠죠. 네, 그리고 이 종목은 2차전지 장비주 중에서도 가장 주도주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바로 주요 공급처가 배터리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을 차지하고 있는 LG에너지솔루션이다라는 점에서 앞으로 수주량도 가장 많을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여러분들 주식은 타이밍입니다. 여기서 이미 또 수배 수십 배 올라가고 보면 늦는다라는 거 반드시 참여하셔야겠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종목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2023년에도 여러분들 2차전지의 스토리는 지속이 될 수밖에 없다는 점에서 아직 안 오른 종목 꼭 공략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